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효성 오엔비입니다. 효성 오엔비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개인이 갖고 있고요. 당일 수급은 어느 한쪽이 강하게 들어오지 않으면서 일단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땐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계속 증가해야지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이제 14,000원이 이제 저항 구간이라 그러는데 그 정도 맞고 이제 두들겨 맞고 내려왔어요. 그러면 얘는 60일선 각도가 아직 꺾여져 있으니까 한번 밀릴 수 있겠죠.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이제 요 오늘의 저가를 이탈하게 된다면 어저께 이제 시가 자리를 이탈하면 안 좋은 거예요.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6월 10일 날 이거 되는데 요 상승의 목표치는 안 주고 다시 한번 밀렸다 이제 올라갔어요. 그러면 얘는 손절치고 여기 넘어가면서 또 잡았겠죠. 10,850원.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날짜 다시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일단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 구간이 일단 저항이에요. 요 정도 구간이 14,000, 뭐 14,050원 정도. 여기가 일단 저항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구간이. 그리고 가격이 이제 좀 밑에 있으니까 여기가 이제 저항이 조금 더 강하겠죠. 그 다음에 요 정도 라인, 요 정도 라인하고 그 다음에 이쪽 라인을 잡아 드릴게요. 요 정도. 그럼 13,350원, 13,350원, 그 다음에 14,450원, 그 다음에 15,200원 정도 되겠네요. 이 정도가 일단 저항이라고 좀 보시면 돼요. 그럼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얘는 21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그냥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게 낫겠죠. 그래서 14,050원을 일단 때리고 눌렸을 때 여기를 지켜주고 요런 N자형이 하나 생기겠죠. 그럼 다시 요 고점 지켜주고 요렇게 올라가면 15,200원 정도. 눌렸을 땐 이 밴드를 지켜줘야 되겠죠. 그럼 요렇게 올라오고 눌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그러니까 얘는 조그만 N자형은 여기서 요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요 정도 N자형이 되고요. 요렇게 15,700원 정도. 큰 N자형은 이쪽에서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상방으로 계속 치고 올라가게 된다면 16,700원대까지도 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이제 얘가 이제 마지막 추세선이 이렇게 각도가 좀 급해요. 이 추세선을 이탈하면 요 라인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는 거거든요. 현재 상태에서 밀리게 된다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밀렸으니까 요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렇게 밀릴 수 있는, 그럼 11,900원 정도, 아니면 요 정도 구간이 되겠네요. 11,900원이나 12,150원쯤에서 12,150원. 요쯤에서 양봉이 뜨면 한번 살짝 매수 관점으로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점을 손절잡고, 그 다음에 이제 더 밑으로 밀리게 된다면 요 정도 구간이 이제 눌림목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세 군데가 요 마지막 저점을 손절잡고 갈 수 있는 10,500원, 그다음에 10,850원, 그 다음에 11,300원 정도. 요 정도 구간이 눌림목 구간이긴 한데 먹을 폭은 반등을 먹는 거예요. 여기서 매수할 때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